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한전사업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현재 전선 설비 관련 종목들의 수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순환매 장세 속에서 한전사업의 목표가와 주요 라인에 따른 매매 포지션, 그리고 유월달 관심 있게 봐야 될 특징 종목까지 함께 준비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사월 십일일 화요일 열한 시 사십팔 분 경입니다. 거의 점심시간 무렵인데 한전사업이 양일간을 거쳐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상한가에 안착해주면서 이전 고점 레벨대를 돌파 시도해줬죠. 그리고 오늘 깔끔하게 돌파 이후에 만 사천오백칠십 원 오십 주 신고가를 터치해주는 모습입니다. 주봉상 모습 보시면 주가가 한 차례 바닥을 다져내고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 모멘텀이 나왔고요. 이전 고점의 되돌림까지 거의 다 온 상태예요. 자, 만 사천 원대까지 터치를 했다면 이제 고점 라인이 이만 원 아래거든요. 자, 역사적인 신고가 이만 원대를 한번 돌파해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지금 월봉상으로 봐도 자, 거래소에 상장한 이후에 주가가 지지부진했죠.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 이천 원짜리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만 팔천 원 부분까지 고점을 찍어내주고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데이터 수혜가 맞물리면서 지금 전선 관련주에 불이 붙고 있어요. 주가 상승률 보면은 대부분 전기회사입니다. 전기회사가 제일 낮은 게 백이십 퍼센트, 높은 건 이백칠십팔 포인트까지 상승하면서 수주 재판까지 더해진 한전산업이 상한가 안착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사십일조 규모의 인도네시아 송전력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력설비 관련주가 가격 제한폭인 삼십 포인트까지 상승하는 상승 랠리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특징주로 부각이 되면서 현재 거래대금마저도 어느 정도 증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육십억 정도가 들어왔고요. 시가총액만큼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왔고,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전의 거래량을 상단 돌파해줬기 때문에 지금 증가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한전산업 가지고 계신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구간에선 보유, 보유하시면서 이 만 오천 원대를 뚫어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 라-, round figure 되는 가격이 만 오천 원대를 아직 못 뚫은 상태거든요. 자, 만 오천 원대를 뚫어준다면 추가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만 오천 원 같은 경우는 여기 구간대거든요. 앞전에 상승했던 구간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자, 이때 보시면은 고점을 세 번을 자가, 다졌죠. 삼중 천장형을 만들어내주고 주가가 크게 밀렸어요. 다시 한번 되돌림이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적으로 만 오천 원대에서 만 육천 원대는 뚫어줘야 되고, 그러면은 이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현재 투심 같은 경우에는 기관계 금투가 매수를 좀 담아주고 있고, 연기금마저도 순매수한 상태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거진 보합이에요. 매수 매도 보합 부분에 있는 모습인데 지금 종합지수 역시도 상승세를 좀 키워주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 영 점 칠 포인트 빨간불을 켜내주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 영 점 사이 포인트로 아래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 모습 나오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한전산업을 가지고 계신 투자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언젠가는 매도 한번 해봐야 되고요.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가 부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신호도 한번 개인적으로 잡아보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데요. 관련된 대응 자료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대응 자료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한전산업 주주방도 따로 열어드릴 예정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고 백 퍼센트 무료로 세력들 목표가와 시나리오에 따른 매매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무료 종목들 많이 받아보시잖아요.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 무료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종목 받아보시고 뭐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눈으로 먼저 보시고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 가서 매매해보시면 돼요. 어차피 부담 없이 관련 종목들도 추천 들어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분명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흐름 굉장히 양호합니다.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오는 모습이긴 하지만 지금 십 포인트대 강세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져서 말씀드린 대로 홀딩 홀딩 하시면서 좀 더 큰 수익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상 자세히 보시면 이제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황금 신호를 통해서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바닥 구간에서 미리미리 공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이 고점에 급하게 들어갔다 물리는 게 아니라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 거니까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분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모두 다 참여 가능하고요. 성함 간단하게 닉네임 적어주시고 휴대폰 번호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보 받아보실 문자 번호 여덟 자리 입력해 주시고 인증 문자 여섯 자리가 나오면 인증 체크 눌러주시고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중복으로 다 가능합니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요. 한 개만 클릭하셔도 되고, 다 하셨다면 맨 하단에 무료 신청하기 클릭까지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자, 간단하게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